안녕하세요. 제가 이거 액체괴물 만들다 끊겼죠. 네, 그래서 이어서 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좀 세상 좀 바꿨어요. 지금 충전 중이라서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녹이고 오는 거잖아요. 녹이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돌리고 왔는데요. 이게 15초 돌리고 왔고요. 그 다음에 잘 섞어주셔야 돼요. 이게 잘 안 녹은 것 같네요. 뭔가가. 너무 잘 섞어주셔야 되거든요. 그냥 으깨주신다 생각하면서 계속 섞어주세요. 이걸 닦아야 되는데 지금 닦고 올게요. 네, 닦고 왔고요. 섞어주세요. 섞으시다 보면은 얘네들이 저절로 뭉치게 돼 있어요. 잘 안 되네요, 뭔가. 네, 계속 섞어 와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계속 으깨시다 보면 이렇게 돼요. 아무것도 안 넣었거든요. 그래서 좀 뭔가 좀 덩어리들 다 낀 것 같으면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게 뭔가 안 될 것 같지만 이게 됩니다. 뭐 돼가지고 몽상했지만 이게 진짜 안 될 것 같지만 정말 되거든요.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으신 분들은 소다를 아마 더 넣으셔야 될 거예요. 전 안 넣어도 될 것 같거든요.
두 번째 라운드 준비됐죠?
이렇게 뭉쳐요. 아이클레이에 넣으면 저절로 뭉치게 돼 있어요. 아무리 막 액체괴물 막 만드시는데 한 번도 성공 못했다. 하지만 이걸 해보세요. 이거는 진짜 성공이 돼요. 못하는 사람들도. 이렇게 저으시다 보면은 뭔가 저기서도 좀 떼어서 제가 지금 힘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좀 섞기가 힘들어져요. 뭔가 끈적끈적해진다 해야 되나? 너무 엄청 끈적끈적해져가지고 섞기가 좀 힘들 거예요.
네, 이대로 계속 아무것도 안 넣고 섞고 오겠습니다. 아무것도 넣지 마시고 그냥 계속 섞으시다 보면 이렇게 자기들끼리 이렇게 뭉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손은 절대 안 묻어요. 절대로. 어쩔 때 없지. 그리고 이게 좀 시간이 지나야지 되는데 이렇게 바로 만지시면은 지금 이렇게 좀 이 정도 묻거든요.
아, 꽃기로?
지금
오케이, 오케이.
그렇게 묻지는 않는데 바로 만드시고 하지 마시고 자기들끼리 엄청 많이 모아야 될 때까지 계속 저으신 다음에 이렇게 하세요. 도구는 엄청 깔끔히 떼어지고요.
제발. 바뀌었나? 제발. 아, 이번에 성공 좀 하자.
저도 그냥 막타 된 거라서 신기하네요. 될 줄은 몰랐거든요. 통에서 되게 잘 떨어져요.
오케이.
이게 뭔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맨날 여기 유리였잖아요. 근데 여기가 지금 나무라서 이게 지금 이렇게 놔둘 수 있거든, 유리는 저. 그리고 지금 더럽고 나무이기 때문에 이게 들러붙어요. 저는 이 액체 괴물은 아마 그럴 거예요. 잘은 모르겠지만. 이건 아까 묻은 거예요. 한 50분, 5분, 10분? 그 정도 밖에다 건조시켜주면 되나? 밖에다 5분, 10분 정도 놔두시고 또 이렇게 한번 섞으신 다음에 만지시면 아무것도 안 묻습니다. 정말 좋아요. 잘 흐르기도 하고. 그럼 이상 액체 괴물 만들기 2부였습니다. 네, 구독이랑 많이 해주시고 출처는 꼭 밝혀주세요.